오늘 저는 계속해서 이 민수기 광야에서라는 원 제목을 가진 이 민수기 지난 26장에 의해서 27장 말씀을 가지고 말씀의 제목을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배려. 하나님의 배려. 네, 제가 의도적으로 제목을 하나님 먼저 이렇게 붙이고 그 하나님의 어떠한 것들을 같이 나눠보고자 하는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성경을 대할 때 그 성경 본문에 나오는 하나님의 마음, 그리고 하나님의 의도, 그리고 그것을 받은 대상자를 우리와 동일시하면서 그것들을 같이 나눌 때 더 큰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그럼 오늘은 하나님의 뭐라고요? 배려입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배려하셨을까? 그 대상자가 나라고 생각하시면서 한번 이 말씀을 한번 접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아바림산이라고 나오는데요. 여러분 들어보셨죠? 들어보셨죠? 네, 들어보셨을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작년 7월쯤에 이 아바림산이 뜻이 뭐냐면 건널목입니다. 그래서 인생의 건널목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본문 말씀을 좀 소개해드리고, 제가 왜 이 본문 말씀이 기억나냐고 말씀을 드렸냐면, 이 본문이 제가 성경을 읽으면서 좀 납득하기가 좀 쉽지 않았던 본문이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오늘 26장에서 27장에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 하나님께서 지난 그 26장에 이제 가나안에 준비할 것을 다 준비시키신 다음에 이제 모세에게 이 아바림산에 올라가서 저 가나안 땅을 바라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거기까지는 좋았는데 그 다음에 하나님 뭐라고 얘기하셨냐면은, 너는 거기에 못 들어가고 이 땅에서 죽을 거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이해가 안 갑니다. 이 모세가 얼마나 간절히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려고 했는지 그건 여러분이 잘 아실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도 간청을 했습니다. 그 땅에 들어가고 싶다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한 가지 실수를 했기 때문에, 네가 나의 거룩함을 나타내지 못했기 때문에 그 땅에는 못 들어갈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좀 냉정하기도 하고요. 그런 본문 아니겠습니까? 근데 제가 작년에 그런 이 본문을 그 모세의 입장에서 좀 설명을 드리면서 이해하도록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 이제 이해는 가시죠? 이해 가세요? 네, 어우, 똑똑하신데요. 작년에 한 말씀을 지금 기억하고 지금 이걸 다 이해하신다고요? 아니, 모세 너 여기서 죽을 거야 그랬다니까요. 너는 못 들어가. 네 소원 안 들어줘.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셨다니까요. 왜 그러셨을까? 예, 이게 그런 뭐 그냥 아주 간단하게 하면 이런 비유를 들 수도 있습니다. 같은 비유는 아니지만 어떤 한 회사 사장이 40년 동안 그 회사를 위해서 헌신했습니다. 그런데 그 사장이 그 부하 직원하고 막 이렇게 다투는 거예요. 그걸 본 회장이 야, 너 사장 이제 그만둬야 되겠다. 그만둬라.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사표 써. 이렇게 하니까 여기에 또 놀란 거는 이 사장이 그럼 사표 쓸게요. 자, 그럼 저 사장으로 누구를 앉힐까요? 부사장 올려. 알겠습니다. 이게 지금 오늘 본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 가십니까? 아, 가십니까? 네. 할렐루야. 네. 작년의 말씀을 잘 기억하신 우리 성도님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이 말씀을 그래서 저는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이 작년에는 모세의 입장에서 조금 설명을 드렸다면 그것을 포함한 오늘 하나님이 이 모세를 어떻게 배려하셨고 왜 그러셨고 뭘 준비하셨느냐, 그것을 통해서 이 명절 기간 우리의 사명이 무엇인지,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받아야 되는지, 그리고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본문을 이해하려면 본문의 이 그 배경이 되는 좀 그림을 보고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그림을 보여주시면 이 아바림산이라고 돼 있지 않습니까? 근데 어떨 때는 느보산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어떨 때는 민수기 보니까 뭐 다른 이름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이렇게 이름이 돼 있는데 저기 그림에 동그랗게 돼 있는 밑에 보면 아바림 산맥이라고 돼 있죠. 그래서 모압 평지에서 지금 모세가 하나님께서 불러주셔가지고 모압 평지에 있는 아바림 산맥 중에 거기에 있는 느보, 제일 높은 봉이 느보산입니다. 거기에서 지금 가나안을 바라보시면 저 요단강 동편에 지금 이렇게 파란 선으로 그려져 있고 사해가 이렇게 돼 있는데 그 파란 선 그 이쪽이 요단강입니다. 그래서 요단강 동쪽에서 지금 서쪽을 바라보면서 저 땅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갈 땅이다라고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장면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걸 다시 한번 정리해 보자면 그 모세는 모압 평지에 있는 아바림 산맥의 민수기에 보면은 비스가라고 되어 있습니다. 비스가산에서 그 죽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비스가산 봉우리의 정상 느보에 있는 그러한 곳에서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그런데 모세가 그토록 원하던 가나안 땅을 바라보기만 하고 들어가지 못했던 이유는 오늘 본문에도 나오지만 민수기 20장에 보면 다시 한번 이렇게 하나님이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12절인데요. 같이 한번 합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야훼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희는 이 회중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물이 없으니까 이 백성이 모세와 아론을 원망했습니다. 거기에다가 하나님까지 원망을 했습니다. 그래서 참고 참았던 이 모세와 아론은 그 백성의 공격을 받고 심히 힘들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나타나셔서 그 힘든 마음에 이 지팡이를 가지고 백성을 모은 다음에 반석을 명하여 물을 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셨다고요? 반석을 보고 반석에게 명해서 물이 나와라 이렇게 하라고 하셨어요. 근데 모세가 너무 화가 나니까 그동안 출애굽 1세대의 많은 그 불평과 원망, 그 광야의 땅을 지나니까 얼마나 덥고 힘들고 물도 없고 불평이 나올 만 하긴 합니다. 근데 그 원망했던 백성들이 그 원망 때문에 하나님께 불순종해서 많이 원망해서 죽고, 그리고 불평해서 곤란을 받고 벌을 받았음에도 아직도 하나님을 모르고 순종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또 물이 없으니까 원망한 것을 보고 이 모세가 화가 났죠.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반석에 너희를 위해서 내가 물을 낼까 보냐 하며 그냥 화가 나서 반석을 두 번 쳤다는 거죠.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그 물을 나오게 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 자리에서 이 아론과 모세에게 나의 거룩함을 내 명령대로 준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너희들은 그 땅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어떻게 보면 매정하기도 한 것인데 모세가 얼마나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싶겠습니까? 그런데 왜 들어주시지 않으셨을까? 그게 오늘 본문의 하나님의 배려입니다. 그래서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배려. 하나님의 배려. 하나님은 매정하시거나 그냥 딱 단칼에 자르셔서 그 소원을 하나님 멋대로 이루시는 분이 아니라 모세의 마음을 누구보다도 다 정확하게 헤아리시는 그러한 분이셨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모세는 옆에 있는 동료들이 죽고 잘려나가도 이 세상 사람들은 그러지 않습니까? 뭐 하는 수 없지, 뭐 제가 죽는 거, 제가 뭐 회사에서 잘린 거 나와는 상관없으니까 이렇게 생각하는 그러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모세는 거기에 대한 책임을 가지고, 그리고 불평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계속 쓰러져도 하나님 앞에 중보하고 기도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명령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함으로 말미암아 계속해서 충돌하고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싸울 수밖에 없는, 그것을 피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어서 누구보다도 괴로워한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출애굽 1세대들이랑 미운종, 고운종 다 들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백성들은 모세뿐만이 아니라 모세의 가족까지도 욕을 했습니다. 나를 욕하면 참지만 내 가족을 건드리면 모세는 분노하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모세는 그것들까지도 용납하고 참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그 오래 참음을 통해서 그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다, 이렇게까지 일컬음을 받는 그러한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출애굽 1세대가 아니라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갈 이 출애굽 2세대들과도 지금 충돌을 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답답했겠습니까? 또 1세대들의 그러한 잘못을 똑같이 저지르고 있는 2세대들을 보고 너무나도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들과의 나이 차이가 최소한 60, 70, 80은 되었을 텐데 손자들과 그렇게 지금 다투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왜 다투었습니까? 하나님 앞에 순종하지 못하는 그들의 불신앙과 연약함 때문에 가슴 아파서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다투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아마도 이것 이후에 하나님께서 그 사실을 보고 그 거룩함을 나타내지 못한 너희들의 잘못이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에 대한 그 말씀을 가슴 깊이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은 누이 미리암도 죽고 그리고 형 아론마저 죽었을 때 이 모세는 아마도 그러한 마음이 들었을 것입니다. 아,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게 이루어져 가는구나. 그리고 앞으로 남은 그 가나안의 투쟁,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 심한 전쟁에 임할 텐데 그들과 내가 과연 충돌하지 않을 수 있을까? 하나님의 거룩함을 다시 욕보이면 어떻게 할까? 그런 고민들을 아마 신중하게 했을 것입니다. 그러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거룩함이라는 것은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이유도 그 백성을 거룩하게 세우기 위함이었고, 그들을 인도하여 가나안 땅에 하나님이 옮기시려고 한 이유도 뭐냐면 그 문란한 땅에 하나님의 거룩을 이루시려고 하는 아주 최종적인 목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려면 지도자부터 거룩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절대적으로 순종하고 그 뜻대로 준행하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본을 보여야 하는데, 이 모세는 그것을 감당하지 못할 정도로 이제 나이도 들었고 그 분노를 참아내지 못하는 연약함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아마도 이 이후로부터 더욱더 오래 참음에 대한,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에 대한 그런 의도를 다시 한번 깊이 헤아릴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것이 하나님의 매정함이 아니라 모세의 그러한 마음과 결단을 아시고 내린 하나님의 그러한 권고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 후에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이렇게 얘기해요. 하나님, 상식적이라면 하나님 어떻게 그러실 수 있습니까? 제발 한 번만 용서해 주십시오. 그리고 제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잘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데 오늘 모세는 그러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명령 후에 뭐라고 얘기했냐면은요, 이러한 요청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습니다. 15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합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야훼께 여쭈어 이르되 야훼 모든 육체의 생명의 하나님이시여, 원하건대 한 사람을 이 회중 위에 세워서 그로 그들 앞에 출입하며 그들을 인도하여 출입하게 하사 야훼의 회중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아멘. 모세는 이제 자신의 물러갈 시기를 알고, 그렇다면 이 공백을 메울 후계자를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목자 없는 양같이 하지 마시고 그 사람을 반드시 세워주십시오라고 하나님 앞에 간청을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주목할 단어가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오늘 다른 것은 다 잊어버리시더라도 이 한 단어에 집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이 명절 기간 어떤 단어냐면요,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육체의 생명의 하나님. 그렇습니다. 왜 모세라고 가나안 땅에 안 들어가고 싶었겠습니까? 들어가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모세의 죽음을 예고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자기 소원대로 그 땅을 멀리서나마 바라보면서 모세는 그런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렇구나. 우리 인생의 처음이 어떻고, 그리고 마지막은 어떻고, 그리고 결국은 그렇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계획으로 이끌어져 가는 것이구나. 그것을 모세는 계속해서 마음 먹은 대로 그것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깨닫고 그 궁극적인 그 인생을 인도하신 그 하나님, 그것을 어떻게 결론 졌냐면은 모든 육체의 생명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셨고 살아 계시고, 그리고 내가 하나님 앞에 부르심을 받는 것이 그게 선이고, 그리고 내 후계자가 세워서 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나님의 그 거룩한 나라, 진짜 살아계신 하나님이 거하시고 거룩하게 하실 나라, 그것이 영원토록 이루어질 것을 그는 보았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세는 진심으로 그렇게 자신의 자리를 이을 후계자를 하나님 앞에 간청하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특별히 우리 이제 어르신 분들, 우리 성도님들, 우리 장로님, 권사님, 또 우리 집사님, 안수 집사님, 우리 성도님, 오늘 이 추석 명절에 모세가 한 이야기를 가슴 깊이 새겨야 합니다. 우리의 사명이 무엇인지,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이 진정한 진리를 전하고 그리고 그것을 세상 속에 선포해 나가는 것. 그것이 이 명절 기간 다시 한번 이 성찬을 대하는 우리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 모세가 그렇게 마음 먹고 하나님께서 배려하신 그 마음을 이해하는 것, 그게 우리에게 필요한데 그게 뭐냐? 이 추석, 가을 저녁, 그리고 중추절이고 한가위, 아주 중심이란 뜻이죠. 오곡백과 그리고 추수할 계절에 그 추수하면서 조상에게 제사를 드리는 풍습이 있는 그러한 명절이라고 추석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진짜 진리는 뭡니까? 그 추석을 감사해야 할 받으실 대상이 누구십니까? 모든 육체의 생명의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오늘 이 성찬을 통해서도 주님이 그것을 알게 하기 위하여 생명의 주관자 되시고 주인 되시는 그 주님을 알게 하기 위하여 어두워진 우리 눈을 여시고자 진짜 그 하나님 당신이 내려오셔서 우리에게 생명 주신 줄 믿습니다. 그것을 통해 우리는 그 사실을 깨닫고 이제 멈춰서는 안 됩니다. 다시 한번 이 모세처럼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힌 후계자를 양성하고 그것을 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이 오늘 18절 말씀입니다. 우리 18절 말씀 다시 한번 한 목소리로 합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야훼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그 안에 영이 머무는 자니 너는 데려다가 그에게 안수하고. 아멘.
이것이 오늘 모세의 마음을 이제 그 진리를 깨닫고 자신의 사명과 자신의 수명, 그리고 마지막 사명이 무엇인지를 향해 나아가고자 하는 모세에게 하나님의 배려로서 말씀하신 그 귀한 말씀인 줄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하신 말씀인 줄 믿습니다. 오늘 모세에게 한 말처럼, 모세야, 이제 네가 진짜 모든 육체의 그 생명의 근원이 어디 있는지를 알았으니 이제 하나님의 영, 다시 말하면 성령, 그 진리를 알고 백성을 열정적으로 끌어갈 이 여호수아를 백성에게 소개시키고 그를 양육해서 다시 한번 네 뒤를 잇게 해라. 이게 하나님의 배려와 마지막 사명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것입니다. 추석 명절 오늘도 우리 가족 구성원들과 또 이렇게 이 자리에 나오셔서 너무나도 감사한데요. 오늘 이 말씀이 우리 가족 구성원들에게 살아 숨쉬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것이 숨쉬어야 됩니까? 이 세상에 단 어길 수 없는 진리 하나, 모든 육체, 우리의 육체의 그 주인 되고 생명 되신 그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 그리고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것, 그것이 우리의 인생의 유일한 해답이요 진정한 길이라는 사실, 진리라는 사실, 그것들을 잘 전할 수 있는 후계자를 우리 장로님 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안수 집사님 잘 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권사님 잘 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집사님, 우리 성도님들, 가족 구성원들에게, 만나는 친지들에게, 이웃들에게 잘 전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우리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 말씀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는 이 본문을 통해서 개인적으로는 어떻게 보면 모세가 참 안타까운 상황에 놓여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모세의 마음을 깊이 헤아린 하나님과의 그 사랑의 교통이 오늘 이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모세의 마음을 이해하고 모세도 하나님을 이해해서 하나님이 마지막으로 죽기 전에 주신 그 사명을 잘 감당하라고 권면하고 있는 그 하나님의 안아주심, 보호하심, 그리고 그를 배려하셔서 이 출애굽 1세대처럼 땅에서 죽지 아니하고 하나님 품에 안겨서 보호하셔서 그 모세를 안고 천성으로 이끄시는 그 하나님의 배려를 우리는 바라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우리 신안산 성도님들, 또 우리 가족분들, 오늘 모든 육체의 생명의 하나님, 그 하나님의 진리 안에 서시길 바라고 그 진리를 확신 있게 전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이 오늘 성찬의 목적인 줄 믿습니다. 오늘 살과 피를 대하면서 주님, 이 진리를, 이 뜨거운 진리를 우리 가족과 나누게 해주시고 이웃과 나누게 해주시고 그리고 그것을 세상 속에 전하게 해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해 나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